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다. 한류에 빠지다. MC 정범균입니다.
안녕하세요, 에바입니다.
에바 씨, 잠깐 손 좀 줘봐요.
네. 그거예요? 침?
맞습니다. 오늘의 주제가 바로 한의학입니다.
한의학! 요즘 축구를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무릎이 아프고 허리 아프고 그러면은 침 맞으러 가고, 한약도 좋아하고 외국 친구들이 부항.
부항.
네, 그거 뜨는 거 좋아하고요.
진짜, 에바 씨는 한국 사람이에요.
네. 맞아요.
에바 씨뿐만 아니라 요즘 전 세계에서, 해외에서도 우리 한의학을 배우러 많이들 오시는데 왜 한의학에 전 세계가 열광하는지 그 이유를 저희와 함께 알아보러 가시죠. 다 같이 출발! 여기로 갈까요? 이곳에 약재가 정말 많잖아요.
네. 오, 네.
대한민국 약재의 70%가 다 여기서 시작이에요.
아, 그래요?
예.
어마어마하네요.
다 나간다 보면 돼, 다.
아.
전국으로. 아니, 진짜 한약재를 판매를 하니까 어머, 한의원도 많고, 이건 뭐야?
네. 향도 좋고. 이거 뭐예요?
어머,
여기는 한의원 아닌 것 같은데요?
여기 뭐 특이한 게 많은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
한번 볼까?
어서 오세요.
와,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야, 이거는 100원.
안녕하세요.
맞아.
와, 옛날에는 10원도
네.
지폐였어.
지폐였네요.
네, 지폐로 썼는데, 이거 62년에 나온 거예요.
와, 우리나라에 진짜 역사적인 물건들이 진짜 많은데, 사장님,
와. 그러니까.
예.
근데 이 동네랑은 좀 분위기랑은 좀 안 맞아요.
저는 9살 때부터 이 동전 수집을 해가지고 뭐 박물관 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유물 컬렉터고 저희가 경옥고 만드는,
와.
경옥고요.
예, 경옥고 만드는, 거기 가시니까 드릴 거예요.
경옥고. 아, 박물관이랑 그 한약을 같이 하시는 거예요?
예. 네, 같이 합니다. 예.
오.
그러니까 또 좀 말이 되네.
힘 좀 내게
아,
네.
맛있는 거 달라고 그러셔. 그거 줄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야, 이건 또 뭐야? 신기한 게 진짜 많네.
Hi.
Hi, 안녕하세요.
Hello, hello, how are you?
Nice to meet you.
Thank you. Hello, nice to meet you too.
아, yeah.
<laughs> Are you here on holiday?
Yes.
여행 오셨어요?
Yeah.
아,
Where are you from?
You are from Germany?
아, Germany.
Germany, 독일에서 오셨구나.
And you stay here 10 days.
이곳에는 어떻게 오시게 되셨어요?
Oh, today we have a cooking class. We want to learn to prepare kimchi.
Cooking class. 아,
Son here learned to cook kimchi
아하.
He loves to cook.
because his grandfather comes from Korea, and we love Korean food.
아, 아.
아니, 이곳이 한의학이 유명한 곳인지 혹시 알고 계세요?
Yes, we are very interested in. Also, we are both doctors. We are also
Oh!
Yes.
interested in medicine, also Korean medicine.
Yeah. <laughs> He is a plastic surgeon.
아.
Yeah, but my husband is internal medicine.
Yeah, I have a lot of old patients in Germany. I think it's, for me, it could be very interesting to learn what you, yeah, pain medicine and what the people eat.
Against pain.
It's, in your country, you eat very, very healthy.
I think, as you said, like food is kind of medicine, like garlic, ginseng has also very healthy effects.
Yeah.
한국은 음식이 약이에요.
아,
네.
Yeah.
I think so, especially kimchi.
It's health.
아, 김치.
<laughs>
In Germany, there are some Korean restaurants, and
아.
Kimchi is very popular in Europe.
it's,
아니, 독일에서 뜻깊게 오셨으니까 이 한의학도 좀 많이 공부하시고 즐거운 시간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thanks a lot.
<laughs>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And thank you for your time too, okay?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즐겁고 건강한 한국 여행 되세요.
와, 뭐가 많다.
야, 뭐 온나무.
어, 온나무. 이거 뭐 닭 백숙 할 때 온나무 들어가는 엄나무 뿌리, 뭐 사슴뿌리?
맞아요, 맞아요. 엄나무. 사슴뿔, 사슴뿔. 오, 개구리. 개구리 말린 거.
개구리예요. 생선인 줄 알았는데, 개구리예요?
와, 지네도 있어, 지네.
어떻게 먹지 이거를? 지네도 먹어요?
우와, 한번 들어가서 물어볼까요?
와, 네. 아, 너무 신기해.
너무 신기한 게 많아.
와, 안에도 신기한 게 엄청 많네요.
이야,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와.
아이고.
어이구, 멋있는 남자 오셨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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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사장님.
아니, 너무 신기한 게 많아.
와, 너무 신기해요.
아, 그래요?
네.
밖에 보니까 뭐 개구리도 있고 지네도 있는데 그런 것도 먹는 거예요?
예. 어, 그렇죠. 여기 있는 거는 뭐든지 다 먹을 수 있는 거고요.
네.
아무래도 뭐 이런 게 생소하겠지. 이런 걸 뭐 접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건 어쨌든 몸에는 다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 아니, 지네를 먹어도 돼요?
그렇죠. 원래 옛날부터 허리 아프거나 뭐 담이 걸리거나 그럴 때 보통 갈아서 먹고 닭에다 과서 이렇게 먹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오, 이게 지네잖아요.
예, 진해, 요게. 요 진해입니다, 요게.
아니, 오,
우와.
요.
이게 말린 거예요?
말려가지고 일일이 이렇게 다 그 대나무나 아니면 그 나무에다 끼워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오,
오, 이걸 먹는다고요?
이게 워낙 고가기 때문에, 어우,
고가라고요?
비싸요?
그렇죠. 지네가 이게 한 4, 50만 원 갑니다, 이게.
이거 한 줄에요?
지네가?
한 줄에, 예, 예. 지네를 일일이 하나씩 떼어가지고
우와. 네.
네.
후라이팬에 볶아서 가루로 빻아가지고 그래서 티스푼 한 스푼씩 이렇게 해서 먹는 거죠, 이렇게.
오. 그럼 집에서 지네를 잡아서 먹어요.
네. 네. 아, 그럴까요?
네.
지네도 있었고 우리 집 앞에 큰 개구리도 있었어요.
그래요?
그러면 그거 잡아갖고 말리면 되는 거예요?
예. 잡을 수 있겠어요? 그치?
<laughs>
<laughs>
아니,
개구리.
예.
이런 지네 이렇게 다 뭐 한약으로 먹는데 이게 한약과 양약이 어떤 차이가 있는 거예요?
예. 예. 우리가 급하게 치료를 할 때는 빨리 양약을 먹고 병원 가서 째야 될 건 째야 되고 뭐 치료할 건 주사 맞을 건 맞아야 되지만은 우리가 그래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라든가 그래도 관절이
네.
건강하게 사는 거죠.
있다든가 아니면 뭐 허리가 아프다든가 그럴 때는 금방 양약을 조금 먹어서 금방 치료하면 진통제나 마찬가지잖아요.
네.
그게 아니라 이제 계속 장기적으로 먹을 때는 한약으로 해서 그냥 한 달이고 두 달이고 거의 반년 정도 이렇게 장복하시는 게 좋지.
가장 좋은 약은 뭐예요? 여기 지금 이 한약방에 있는 것 중에 가장 좋은 거.
가장 좋은 거. 가장 좋은 거.
네.
제일 좋고 제일 비싼 거야. 뭐 예를 들어서 여기 뭐 녹각도 있고, 그리고 뭐 영지버섯처럼 이쁜 것도 있고, 그쵸?
네.
그리고 귀한 여기 누에고치 이런 것도 구하기 힘들거든요, 하얀 거.
연지 비싸요. 네. 네.
그런데 이게 좋은데 사람마다 자기가 쓰고자 하는 그 병이라든가 치료
네.
네.
방법 있잖아요.
네.
그럼 그 사람한테 맞는 게 좋은 거지. 이분한테 가장 좋은 거 예를 들어서 정력제 같은 거 필요가 없잖아요. 젊으니까 예를 들어서.
저는 뭐 지금 깜짝깜짝 놀래요.
사람마다 틀리지 그러니까.
깜짝깜짝 놀래요.
이분한테도 보약. 여분한테는 예를 들어서 필요한 게 당귀라든가 이렇게 가장 좋을 거고, 본인한테는 이제 아무래도 일을 힘들게 하니까 스트레스라든가 가로 피로를 풀어주기 위해서는 헛개 열매라든가 벌나무라든가 칡이라든가 그런 게 이제 피로도 풀어주고 그 피로 회복제 그러니까 엄청 좋지.
네. 저는요. 오. 오. 어.
그래서 그러니까 사람마다 틀려서 제일 비싸고 제일 좋은 거냐고 물어보면 뭐라고 답할 수가 없어요.
칙.
그렇다고 여기서 비싼 거 뭐 녹용을 얘기할 수도 없는 거고.
오.
그렇죠?
진짜 한약은 이게 가장 중요한 건 내 체질에 맞는
예.
네.
거를 쓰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제 몸이 어떤지를 얘기를 하고 상담받고
맞아요. 네.
맞아.
저한테 맞는 거를 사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게 제일 좋은 겁니다.
사장님 덕분에 저희가 좀 뭔가 한약 재료에 대해서 좀 많이 배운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뭐 아는 것도 없는데 뭐 배우긴
네, 사장님 오늘 너무
<laughs>
뭐.
아니에요.
너무 재밌어요.
진짜 너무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해요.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거는 저희 가져가도 되나요?
<laughs>
네.
가져가시는데 많이 안 받을 게 원래 50만 원 받는데 49만 원 드릴게요.
10만 원이 올랐네? 아까 40이었는데.
아니, 돈 많은 분들한테 좀 더 받아야지, 그러면은.
나이스.
<laughs> 여기 있는 분한테.
장사를 잘하시네요.
사장님, 저희 갈게요.
예, 예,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아, 동네 근데 정겨워요.
아우, 여기 너무 분위기가 좋아요.
네. 그러니까 예전 동네 느낌 나고 좋아.
아, 빨리 들어오셔, 이제.
사장님!
사장님 여기 계셨어요?
무거워, 빨리 좋은 거 드릴게, 얼른 오세요.
사장님!
<laughs>
아니, 아까 저기 계셨잖아요.
또 뵙네요.
아까 고생 많이 하셔갖고 제가 좋은 보약 좀 드리려고 미리 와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네. 아까 분명히 옛날 물건을 이렇게 동전 모으신다
네.
네.
그러셨는데 여기서 또 원래 본업이 이것인 거예요?
네, 저희가 이제는 이 본업 이거예요.
아, 그래요?
본업 이거고 하나씩 드셔.
이게 뭐예요?
하나 드셔보셔. 요거는 500년 전에 허준 선생님이 만들어 놓은 경옥고예요.
약인가요?
경옥고요.
네, 그거
와.
경옥고.
허준 선생님이 뭐라고 써놨냐면은 여기 보시면 27년 먹으면 500살 산다고 나와요.
네.
그 정도로 이게 좋아지는 거예요. 사람이 드셔보셔.
27년 뭐 500세 산다고요?
이걸 드시면 일단은 혈액순환이 잘 돼서 잠이 잘 오고 변비가 없어지고 맛있는데 어떻게 인상을 찌푸시 하나 더 드리려고 그랬더니
좀
아유,
드리면 안 되겠네.
맛있는데?
아, 좀 쓴 거 이제 뭐 애기 입맛인데
아니, 그래도 달콤해요. 쓰면서 달콤해요.
끝에는 괜찮네.
딱딱하지 않고 촉촉하고 부드러워요.
그렇죠.
여기 안에 뭐가 들어갔어요? 재료가 뭐예요?
네, 제일 중요한 게 생장이 들어가요. 생장은 사람이 살다 보면 스트레스 많이 받죠. 그럼 피가 탁해지거든요.
네.
생장즙을 먹으면 피가 청혈이라고 그래 깨끗해져요.
오.
꿀이 들어가고요.
네.
그다음에 야생 백복령, 그다음에 홍삼 아무나 먹을 수 있게 인체 섭수가 가장 좋게끔 두 개 드시는 거 잠 못 주무시네.
백복령?
기운이 넘쳐서.
제가 진짜 요즘 면역력이 없어서 몸이 좀 안 좋았는데,
이걸 드시면 착시 현상이 있어요. 눈이 멀리 보이고 얼굴이 따뜻하게 열이 올라올 거예요.
오.
면역이 쭉 올라가는 기분이 들어요.
여기 남산이 보여요?
보이죠? <laughs> 하나 더 드셔.
네.
그러면
남산 타워가 보이는데? 진짜 좀 힘이 좀 펄펄 나는 것 같고, 한의학에 대해서 좀 저희가 좀 제대로 알아보고 싶은데, 한의학에 대해서 이 근처에 좀 제대로 알아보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한방센터로 가시면 돼요. 진흥센터.
아,
한방센터가 또 있어요, 이곳에?
여기는 약령시, 서울 약령시 진흥 한방센터가 있어요.
한방진흥센터요?
오.
한방센터에서 가시면 한의사가 계시기 때문에 잘 알려주실 거예요.
오. 저희는 한방진흥센터로 가겠습니다, 사장님.
네, 그러세요. 예, 예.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고 가요.
네.
와, 그러니까 너무 이쁘게 했네요.
건물이 너무 이쁘다.
동의보감. 그 한약책이죠?
우리 허준 선생님이 만드신.
한방책. 와.
야, 오, 너무 잘 돼 있다. 아니, 전통 의상 체험실이 있는데 한번 가볼까요?
네, 우리 옷 입고 갈아입고 체험할 수 있나 봐요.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오, 옷이 많네. 저희가 좀 입어볼 수 있을까요?
네, 입어보셔도 됩니다.
근데 이게 어떤 옷인지는 알고 입어야 되니까.
의관복이라고 해서요. 옛날에 의사 선생님께서 입으신 거고, 이거는 의녀복이라고 해서
오.
은여보.
간호사님들이 입으신 거예요.
갈아입어봐요.
네, 가시죠.
<laughs> 와, 갈아입었어요.
아, 어때요?
잘 어울려요.
아이, 미인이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여기가 이제 이게 뭐지?
뭐죠? 뭐 누구 누워 있고 치료하는 곳인가 봐요.
이게 그런가 봐요. 이게 지금으로 따지면 병원 같은 곳인 것 같은데? 저기 써있네. 보제원이라고.
보제원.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보제원이라고 저희가 보고 있는데 정확히 보제원이 뭐예요?
아, 보제원이 그 조선 시대부터 아픈 백성들을 치료하고 또 음식을 주기도 하고 재워주던 구휼 기관이었어요. 예, 여기가 이제 약령시인데 이 인근에 있었다고 합니다.
오.
그래서 저희 이 센터에서 이제 그 보제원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이렇게 한의학 박물관, 한방 카페, 여러 한방 체험 시설을 갖춘 복합 문화 공간을 운영하면서 한방에 대해서 더 많이 알아보고 경험해 볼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몸과 마음의 힐링을 선사하고 있죠.
오. 오.
뭔가 보건소 같은 느낌인데 더 많은 걸.
확장된 개념이죠. 네, 네. 저희 이제 3층에 가면 실제적으로 보제원 무료 이동 진료실이 있습니다.
어.
거기에서 이제 일반인들에게는 이제 건강 상담을 해주시고 또 이제 한의사가 상주에 계시면서 또 노약자 그리고 외국인들 무료 진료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저희가 좀 오늘 이 보제원 정신을 좀 받들어서 오늘 이곳에서 좀 한방에 대해서 둘러볼라 하는데 어디로 가면 될까요?
네. 네. 2층부터 가시면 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센터장님.
네, 네, 또 뵙겠습니다.
잘 볼게요.
네. 오. 그죠, 우리가 모르는 게 진짜 많다. 연자육, 부처, 녹용, 오, 인삼, 산삼. 함도 종류가 진짜 많다. 여기서 이렇게 약초를 말리고 가공하는, 요거는 옛날 한의원, 탕약을 다리고 있고 약초를 이렇게 좀 정리해 놓고 있고 안에서 지금 진맥을 보고 있어요. 아, 이게 옛날 그 한약방 그대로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오면.
아, 예쁘다.
근데 그 처자는 그 우리 조선의 사람이 아닌 것 같소.
영국에서 왔어요.
오, 그러면 내가 이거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들어오시오. 들어오시오.
한약 안 주시나요?
그건 부모님이 보고 싶은 상사병이요. 이제 영국으로 가시오.
안녕히 계세요.
그 한국말을 생각보다 잘하는구만, 영국 처자가. 조심히 가시오.
네, 감사합니다.
딱한 처자일세.
여기는 보제원 한방 이동 진료실이래요.
진료 좀 받고 갈까요?
진료 받으러 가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 진짜 여기는 한의원 같이 돼 있어요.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저보다 더 의원 같으신데요?
네. 이리 오너라.
<laughs>
진맥을 한번.
손을 한번 줘보거라. 좋다.
좋다, 좋다.
저희가 좀 진료를 좀 받으실 수 있을까요?
건강한지 한번 확인해 주세요. 네.
간단하게 이제 건강 상담해드리고 어떤 혈자리가 건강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지 간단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오.
우선은 에바님께서 설문지 주셨던 내용상으로는 소화는 평소에 조금 잘 안 되고 불편함을 느끼시는데 특별히 조금 드셨을 때 더 잘 소화가 안 되거나 불편한 게 있으실까요?
네. 네, 안 좋아요. 제가 밀가루를 좋아해요. 빵을 좋아하는데 먹으면은 소화 잘 안 되고 보글보글하고 좀 그래요.
네.
근데 맛있으니까 계속 먹게 돼요. <laughs>
그지.
양손 다 편안하게 올려주시면은
어때요? 오래 살 수 있나요?
에바님은 장수하실 것 같습니다.
저 100세까지 살 거예요, 진짜.
오. 눈이 정말 각오가 잔뜩 들어가 있네.
제 목표예요. 100살까지 살기.
100살까지 사시기. 우선은 맥을 볼 때 이제 굉장히 안정돼 있으시고 부하거나 이렇게 떠 있지 않고 완한 맥으로 괜찮으시다고 보여지고요.
오.
네.
아, 건강하다.
<laughs> 네.
한의학의 역사가 언제부터 시작된 거예요?
문헌으로 찾아볼 수 있는 가장 오래된 역사는 단군신화에 나오는 쑥과 마늘이 시작이라고 보셔도 충분해요.
오.
네, 쑥은 이제 그 애엽은 이제 약재로도 활용되고 있는 여자에게 있어서 혈에 도움을 주는 이제 약재이고요. 그 이후에 이제 한의학은 이제 뭐 고려랑 조선을 지내오면서 이제 가장 흔하게 잘 알고 계시는 이제 동의보감, 허준의
그죠, 허준 선생님.
동의보감.
동의보감이 완성되기 전에 사실 세종 때부터 이 우리나라의 이제 향약에 대해서 이제 연구하는, 정리하는 그런 작업들이 이루어졌고요. 어떻게 보면은 허준 시대에 이게 조금 완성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우선은 에바님이 이제 위가 잘 소화가 잘 안 되시고 불편하시다고 하셔서 가장 쉽게 활용될 수 있는 혈자리 먼저
네. 네.
네.
알려드릴게요.
네.
네, 우선 첫 번째 가장 많이 활용되는 합곡혈이에요.
합곡혈.
합곡혈.
네, 손바닥에 있는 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잡으실 때는 이렇게 두 손가락 사이 움푹 들어간 곳.
여기 우리 체하면 많이 누르는데.
네, 맞습니다.
네.
네. 소화가 잘 안 되고 더부룩하거나 불편하실 때 여기를 눌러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여기 시원해.
시원해요.
네. 지금 잠깐 한번 놔드릴까요?
네.
네.
여기다가 또 침을 놔요?
네.
오, 신기하다. 오, 확 와요?
오, 좋아요.
오,
쑥 들어옵니다.
하.
<laughs> 안 아파요. 그게 신기해요.
이렇게 좀 체험 오시면 외국분들 반응은 어때요?
신기해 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아요. 우선은 뭐 유럽이나 이런 쪽에서 관심이 있는 분들은 조금 들어는 봤지만 본인의 이제 자국에서는 받아보지 못한 서비스니까 궁금해서 오시고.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는 엄청 무서웠어요.
그지.
침이라고 해서 해보니까 아프지도 않고 하고 나서 훨씬 컨디션이 좋으니까 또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진료도 받아서 너무너무 좋은 시간이었고 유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이제 앞으로도 이곳에 외국분들도 더 많이 찾으실 텐데 멋진 우리 한의학 진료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 여기는 이제 보제원 한방체험실이 있네요.
네, 오.
들어가 볼까요?
체험을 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한방 체험실이라고.
네.
여기는 뭐 하는 곳이에요?
체험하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을 드리고자 현대식으로 약간 피로를 풀어드릴 수 있는 손발 마사지 기계나 누워서 하실 수 있는 경락 매트를 준비해뒀어요.
저희도 좀 구제해 주세요.
<laughs> 네.
네.
그럼 일단은 손발 마사지 먼저 하시러 가볼게요.
네.
필요해요, 저.
앉으시고 여기 여기 앉으시면
네.
네.
되고요.
오.
아, 기계로 하는군요.
손등 위로 하셔서 한 손 넣어주시고 네, 누르시면
네.
모드.
더 세지고 본인이 좀 원하시는 압력 맞춰가면서 하시면 되세요.
어우, 시원하다.
어유.
혈자리를 지금 이제 눌러주고 있어요.
네.
이제 그러면 부종 제거랑 혈액순환 되면서 약간 면역력도 높여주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 기계에서 알려드리는 혈자리거든요.
오. 네. 오.
그래서 만약에 어느 부위가 조금 더 아프다 그러면은 아, 내가 이 기관에 조금 불편함이 있구나 이렇게 알아가시는 분들도 계셔서 요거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보여드리면.
오. 야. 지금 나는 내가 이렇게 보니까 눈이랑 코랑 손바닥이랑 기관지가 안 좋네.
어디가? 아, 기관지 원래 안 좋으세요?
좀 안 좋아요. 코가 안 좋은데 그 세 번째가 지금 되게 아프네.
여기서 좀 편하게 하시다가 이제 제가 옆으로 이동하실 때 다시 안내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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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여기는 이제 경락 매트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네. 네.
여기 보시면은 매트에 약간 이렇게 튀어나온 게 있어요. 그게 이제 켜지면은 혈자리를 조금 지압해주고 뭉쳐있는 근육을 푸는 데 도움을 드릴 거예요.
오. 오.
톡톡톡톡 치네요.
좋다.
네, 맞아요.
좋다. 좋다.
이거 하고 누르고.
선생님 너무 좋아요.
이거 세기 조절되니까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와.
선생님 더 세게 해주세요.
아, 네.
신기하다 이거.
지금 괜찮으세요?
네.
한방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오, 와우.
야, 여기 뭐야?
야외 공간이 있네요. 와, 이쁘다.
와. 야, 너무 좋다.
와.
족욕 우리도 한번 해볼까요?
네, 어우, 너무 좋다.
야. 너무 좋다, 근데.
아이고.
오, 좋다.
따뜻하고 좋네요.
자, 족욕제를 한번.
맞춤형 입욕제.
예.
향이 좋다.
오.
아, 족욕이 그렇게 좋다면서요, 몸에.
그죠, 이제 피로 회복에 이렇게 딱 좋잖아요.
혈액순환도 되고.
야외에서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야외에서 하니까 경치도 좋고.
그러니까. 그리고 약간 진짜 이렇게 입고 하니까 조선시대로 돌아온 듯한.
외국 분들도 이런 체험 엄청 좋아해요. 일단 이런 옷을 입고 사진 찍는 것도 좋아하시고, 족욕도 좋아하고.
그지. 족욕 원래 좀 자주 하세요?
축구 때문에 발 피로가 장난 아니에요.
그래.
저 발바닥도 아프고 피곤하고 그래서 가끔씩 족욕하죠.
맞아.
몸이 따뜻해지고 지금 혈액순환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쫙 하니까 머리가 쫙 맑아지는 것 같아.
아우,
예. 아, 피로가 확 풀리네.
풀리네요. 진짜 확 풀린다.
야, 요거는 쌍화차 같아요.
향이 좋다. 쌍화차.
아, 오늘 진짜 K의료를 제대로 체험하고 뭔가 몸이 좀 개운해지고 건강해지는 느낌인데 오늘 에바 씨 어떠셨어요?
네. 한약에 대해 배우고 또 침도 맞아보고 외국 친구들이 오면은 이곳에 와서 구경시켜주고 체험도 같이 하고 싶어요.
네. 이 K의료가 역사도 역사지만 이 새로운 신식 기술을 만나서 진짜 금상첨화다라는 느낌이 있었어요.
맞아요. 저도 그런 한방이지만 현대적인 예, 한국에 역시 한방은 최고다 이렇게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저희도 피로도 풀고 건강도 챙겨가는 일석이조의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의 것을 찾아 떠나는 저희의 여정은 앞으로도 쭉 계속됩니다.
다음에도 만나요.
한류에 빠지다! 보열이 진짜 많다. 명자유에서 지금 진맥을 보고 있어요.